여기가 한 달 동안 저희 집입니다. 아, 대박. 오케이, 화장실 여기 있고. 오, 오케이. Toilet만 여기 또 있고. 대박이다. 화장실 또 있어. 아, 변기 따로 있는 <laughs> 화장실은 또 처음이네. 오케이. 이것이 파리의 외곽이다. 드디어 물을 사 마실 수 있게 되었어. 어? 어. 근데 6개짜리가 있잖아. 신기하네요.
같이 하자.
응. 알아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뭐 사지? 뭐 진짜 많네. 치즈. 아, 뭐가. 아, 이거 맛있다 했어, 이거. 이 초콜릿 칩 있는 거. <laughs> 역시 현지인이 놓고 간 가방은 달라. 여기에다가 물 1.5리터짜리 6개 더 같이 샀어요. 근데 이거 뚜껑이 <laughs> 재밌게 생겼어요. 짠! 이거 하나 먹어보려고요. 맛있다. 오, 오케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약간 그 몽블랑 타르트 같은 거 먹으면은 위에 그 반 모양 이렇게 돌돌 말려 있는 거 되게 부드럽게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보면은 약간 공기층이 많다고 해야 되나? 부드러워.
오늘의 야매 자취생 밥상입니다.
어우, 너무 맛있다.
어.
응?
냄새가 미쳤는데 이거? 와.
아, 그 정도야?
오빠 나 런던 좀 다시 갔다 올게.
어. 아, 그래서 살아?
뒤에 초코. 와. 그럼 이게 초코랑 카라멜 레이어가 다 있는 건가?
음.
이제 퇴근을 했습니다. 자야 되는데 지쳐서 좀 잠이 안 오기는 해요. 새벽 2시에 파리입니다. 오이. 이거 은근히 초코칩이 오독오독 씹혀서 맛있어요. So good. 드디어 파리 지하철을 타보는 건가?
옵션을 눌러서 바꾸는 걸까? 아하.
어.
오케이.
Do Navigo easy? Oui. Des tickets?
아, 10, 10, yeah.
10 tickets? 10, yeah. Oui.
누를 타이밍 못 찾겠더라고, 아까.
어.
아, 내리고 눌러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내리기 전에 삐 하고 해야 되는 건가?
아니야, 멈췄을 때 눌러야 돼.
아하. 소매치기가 많네. <laughs>
한국말로 나오네? 대박이다. 날씨가 너무 쌀쌀해요, 지금. 아 추워, 근데. 너무 추워. 멋있는데? <laughs> 첫 번째 가는 데가 한국 슈퍼야.
어. 무선 사과 어쩔 수 없지.
아, K마트.
어, 그거 일단 계란만 사고?
계란 간장 하나 사고, 미소숲 하고.
어, 계란 사고. 나 고추장 작은 거 하나만 사고. 맛있겠다.
아, 배고파.
별로 안 배고파.
<laughs> 아, 이런 거 맛있겠다.
나중에 여기서, 나중에 한번 먹어볼래, 여기서? 오늘은 안 봤어?
나중에 한번 또 오자.
어.
이거 맨날 인스타로만 보던 걸 드디어 눈으로 보게 됐어요. 신기하다. 몰라. 근데 저분 좀 무섭게 생겼어요. 그 예쁜 다리.
아, 파리에 왔구나.
왔구나.
한 달 있어줘야지 여기.
그니까 짧게 매번 있다 가니까 너무 아쉽더라고.
새똥이 뭐나.
물 떨어지는 소리 나가지고 여기서 프랑스 지낼 동안 마실 티를 좀 살라고 오자 그랬어.
그래?
응.
그래요?
It will be 62 euros 50 cents.
아, sorry, one more.
한국에서 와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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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Vous avez pas besoin de sac en plus alors?
아,
À l'intérieur?
아, oui.
Hein?
s'il vous plaît. Yeah.
Oui. 손님 기다려 주셔서 고맙습니다.
Where did you learn Korean?
미안합니다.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의자를 무조건 바깥을 보게 해주는데, 그래 바깥 view가 예쁘긴 하다.
와,
생각해보니까 생각보다 막 길거리에 쓰레기 있거나 그러진 않네.
어, 그러게. 냄비에 길빵에
길빵 장난 아니야. 그리고
웨이팅인가 보다.
줄 서? 우선 줄 서? 오. 걱정한 게 의미가 없이 다 영어로 되네. 아,
맞지?
지금 밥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데요. 와, 약간 서라운드로 담배를 펴가지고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응.
아, 이게 그건가? 크로크?
에스카르고, 그지.
어, 이거야?
빵까지 주네.
먹어볼까요?
응.
아,
감사합니다. 음.
Yes. Merci.
짜잔. 맛있다.
음,
아, 페스토 맛.
음,
아, 이 맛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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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조금 질기고 트러플 향이 엄청 나진 않는 것 같기도 해.
이게 트러플 많이 들어있긴 해, 이 안에.
어.
음.
네,
이게 할머니한테 갔을 때,
아, 혼자. 아, 살 것 같아. 따뜻하다. 저기 저 물고기 덮여있는 에스컬레이터 보여?
어,
이게 여기 시그니처거든? 응.
이쪽이 메인이네.
응. 물고기, 물고기.
백화점이?
어, 그런가 보네.
응.
우와, 이거 근데 너무 멋있다.
그러게.
를 통과해서 이제 홈 섹션으로 넘어왔습니다. 와, 근데 너무 예쁜데? 이 조명도 예뻐. 예쁘다. 이런 스틸로 된 것도 예쁘다.
음.
하트 냄비. 이게 그 rice cooker 때 그거거든? <laughs> 먹을 거 사러 오는 게 제일 설레. 식품관에 온 게 제일 설레는 거 싫어요? 뭐야, 예쁘잖아. 몰라.
갑자기 음료도 예쁘고 있냐?
향 좋아. 과일도 잘라진 것도 있다.
음.
와. 정주야. Un baguette, s'il vous plaît? Deux croissants? Bonne journée.
어, 뭐야?
여기 연어도 있어. 정말 맛있어 보이지가 않는데?
와. 아, 까눌레도 아까 저기 팔던데?
우와, 까눌레 이렇게 팔아. 짱 큰 거. 근데 이거 되게 무겁다.
오.
자퐁?
꼬리, 짝꿍.
꼬리, <laughs>
어? 여기
와우.
가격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심지어 진라면 순한맛 팔아.
오, 아니, 생각보다 나쁘지.
아니, 이 샐러리 너무 크다.
토마토? 거대하다.
가볼까? 와, 야채 진짜 뭔가 맛있어 보여.
뭔가
<laughs>
거품 하나 있고 하나 사고.
왠지 저분 드시는 거 맛있지 않을까?
응?
친절하시네.
사가지고 온 것들 한번 언박싱? 오프닝 한번 해볼게요. 이 마리아주에서 차를 사왔는데 Paris Breakfast Tea가 향도 좋고 또 프랑스 파리 왔으니까 이걸 한번 사봤고, 그 다음에는 Milky Blue Absolute, 이거는 엄청 진짜 크림 같은 향이 엄청나서 제가 또 creamy한 tea를 또 좋아해서 한번 사왔습니다. 마르코폴로 tea가 들어있는 초콜릿인데 나중에 먹을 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투명한 teapot에다가 넣으면은 이게 꽃이 피어나는 그런 tea인데 은근히 자주 보기가 어려워가지고 발견한 김에 하나 구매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또 프랑스 왔으니까 바게트를 하나 사봤고요. 바닐라 파이 타르트? 그런 거 하나. 이거는 애플파이예요. 하나씩 먹으려고 두 개 구매했고, 트러플 감자칩, white truffle 감자칩도 하나 사봤어요. 트러플 balsamic이랑 white truffle oil. 이거는 버터인데 이 현지 분이 이거를 한 두세 개 사가시길래 현지인 pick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본마망 그 마들렌인데 안에 블루베리 잼이 있는 거, 버터 brioche bun 잠봉, 살라미, 그리고 또 다른 잠봉, 우유 하나 샀고요. 밤잼? 그 현지 분이 막 몇 개씩 여러 개씩 담아간다고 오빠가 그래가지고 저희도 한 개씩 사왔어요. 그래서 얘는 plain 맛, 여기는 복숭아 맛. 그냥 슈퍼에도 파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다 장 봐온 것들이고, 이제 저는 이걸 냉장고에 넣고 정리를 하고 저녁 6시를 맞춰서 출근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잘 구경하고 왔으니까 일을 해야죠.